예루살렘에 도착한 동방의 왕들. 십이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 요셉은 얼마 전 마리아가 환상을 통해 카우스리에 와 있는 것을 보고 곧 도착할 것으로 예견한 동방의 왕들과 나사렛에서 올 방문객들을 맞이하기 위해 성탄의 동굴과 그 옆 동굴에서 준비를 마쳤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 예수와 함께 다른 동굴로 이사했습니다. 탄생의 동굴은 완전히 깨끗이 비워졌고 나는 오직 당나귀만 그 안에 남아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화로와 음식을 준비하는 물건까지도 옮겨졌습니다. 아기를 보기 위해 베들레헴에서 마리아를 찾아오는 호기심 많은 방문객들이 다시 많아졌습니다. 아기는 어떤 사람들에게는 팔에 안게 하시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울며 가지 않았습니다. 나는 성모님이 이제 막 준비된 새 처소에서 편안하고 평화로운 모습으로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의 소파는 벽에 붙어 있었습니다. 아기 예수님은 넓은 나무 껍질 띠로 짠 긴 바구니 안에 누워 성모님 옆에 있었습니다. 아기 예수의 요람이 있는 성모님의 소파는 보리 버들 칸막이로 동굴의 나머지 부분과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성모님은 낮에 혼자 있고 싶을 때를 제외하고는 아기를 옆에 두고 칸막이 앞에 앉아 계셨습니다. 요셉이 거하는 곳은 동굴 측면에서 약간 떨어져 있었는데 같은 방식으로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나는 요셉이 성모님에게 음식을 담은 그릇과 물병을 가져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오늘 저녁 금식이 시작됩니다. 다음날 먹을 음식을 모두 미리 준비하고 불을 끄고 동굴 입구에 커튼을 달고 모든 가정용품을 치웠습니다. 나는 며칠 전에 안나가 길을 떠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안나는 일행과 함께 탄생의 동굴에서 잠을 잤습니다. 이것이 성가족이 옆 동굴로 이사한 이유입니다. 오늘 저는 마리아가 어머니의 품에 아기 예수님을 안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안나는 크게 감격했습니다. 안나는 엘리사벳이 자던 곳에서 잤고 마리아는 엘리사벳에게 했던 것처럼 모든 것을 행복한 친밀감으로 안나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안나는 복되신 동정녀와 함께 울었습니다. 그들은 종종 대화를 중단하며 아기 예수를 만졌습니다. 왕들의 행렬은 밤새도록 큰 길을 따라 길을 재촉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마을을 통과하지 않고 예수님이 사역 삼 년째 칠월 말 축복하고 치유하고 가르치신 모든 작은 장소 가장자리로 지나갔습니다. 안식일이었으므로 가는 길은 한적했습니다. 이른 아침 일곱 시에 나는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나무 뗏목을 타고 강을 건넜지만 일행이 많을 때에는 종종 일종의 다리가 합쳐졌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는 강둑에 살고 있는 선원들이 돈을 받고 했지만 안식일에는 일할 수 없었기 때문에 여행자들이 대가를 주고 선원들의 이방인 종들의 도움을 받아 스스로 했습니다. 저녁 다섯 시 반에 안나 카타리나 에머릭 수녀는 말했습니다. 그들은 오른쪽으로 여리고를 뒤로 하고 떠나 지금은 베들레헴과 직선상에 있는데 좀 더 오른쪽으로 예루살렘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있는 사람은 백 명이나 될 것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이일 토요일 저녁, 나는 세 왕과 그들의 행렬이 예루살렘에 도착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그 도시가 하늘로 우뚝 솟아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안내하는 별은 여기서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것은 아주 작아졌고 도시 뒤에서 희미하게 빛났습니다. 여행자들은 예루살렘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더 침울해졌습니다. 별이 그들 앞에서 예전처럼 밝게 빛나지 않았으며 유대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토록 긴 여행을 한 이유인 새로 탄생하신 구주를 위해 모든 곳에서 큰 기쁨과 축제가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분에 대한 어떤 흥분의 흔적도 보지 못하자 그들은 아마도 완전히 길을 잃은 것이 아닐까 생각하며 괴로워하고 많이 의심했습니다. 그들의 행렬은 이백 명이 넘었고 지나가는 데 십오 분이 걸렸습니다. 저명한 사람들이 멀리 카우스르에서부터 합류했고 그 이후로 다른 사람들이 추가되었습니다.
축제도 없었고 물건을 파는 것도 아닌데 행렬이 너무나도 길었기 때문에 그들이 길을 따라 도착하자 사람들이 크게 놀라워했습니다. 그들은 질문하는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왜 왔는지 설명하면서 별과 새로 태어난 아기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그들이 말하는 것을 이해하는 영혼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을 극도로 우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무언가 잘못되었음이 틀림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곳에서 세상의 구주에 대해 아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을 찾아볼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놀라며 그들을 바라보기만 했을 뿐 그들이 소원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문지기들은 왕들이 거지들에게 그토록 친절하고 관대하게 물품을 나누어 주는 것을 보았고 그들이 숙소에 대한 대가를 넉넉하게 지불하겠다는 것과 헤롯 왕과 대화하기를 원한다는 말을 듣고 도시 안으로 돌아가서 보고했습니다. 이 일이 진행되는 동안 왕들은 주변에 모여든 여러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그들 중 일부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아기에 대한 소문을 들었지만 그의 부모는 평범하고 가난했기 때문에 그가 아닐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침내 문지기들이 돌아왔을 때 왕들과 일행은 얼마간 성벽 외곽을 돌아서 갈바리 산 근처의 문을 통해 예루살렘 성내로 들어갔습니다.